네, 여러분 책이 왔어요. 가장 먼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찍어봅니다. 이렇게 비닐에 포장되어 있어요. 皆さんこんにちは 와카메센세です. 네, 여러분 센세의 두 번째 책이 드디어 나왔어요. 일본어 첫걸음 초급자를 위한 일단해 일본어 학습지입니다. 보시다시피 A4 사이즈의 책이에요. 여러분, 일본어 공부를 막상 하려고 하는데 책이 너무 무거워서 그 한 권을 들고 다니기가 너무 힘들었던 적 없나요? 그날 공부할 만큼 가볍게 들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한 가씩 뽑아서 하루에 공부할 분량만큼 들고 다니는 거예요. 이것을 파일로 쓰셔도 좋아요. 동영상 강의가 2종이 있어요. 그러니까 와카메센세 저자가 직접 설명하는 동영상 강의가 있고요. 그리고 전문 일본어 강사님이 촬영하신 강의가 있어요. 하나는 예습용, 하나는 복습용으로 강의를 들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해력이 떨어지는 분은 이렇게 2종의 강의를 들으면 더 이해가 쏙쏙 잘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의 학습지의 장점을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그날 공부할 내용만 쏙 꺼내서 가볍게 가지고 다닐 수 있어요. 그리고 얇아진 학습지로 부담 없이 하실 수 있고 노트 필기구를 넣어서 나만의 파일 케이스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토닥토닥 응원 메시지. 일본어 공부를 하다 보면 혼자서 외롭거든요. 그렇지만 절대 혼자가 아니다. 센세가 어려운 부분에서는 토닥토닥 응원해주고 마지막까지 완강하실 수 있게 한가 한가 토닥토닥 응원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체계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어요. 단어, 문장, 회화, 문법을 공부한 뒤에 이것을 체계적으로 복습하실 수 있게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 그리고 문화평까지 체계적으로 여러분이 머릿속에 넣을 수밖에 없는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만능 일본어입니다. 일본인에게 말할 확률 100%로 만들어 드리는 정말 만능 중에 만능 일본어. 길게 말한다고 일본어를 잘하는 게 아니에요. 짧지만 강력한 우리 왕초보도 기초도 쓸 수 있는 그런 만능 일본어를 한가 한가 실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12개의 만능 일본어만 마스터해도 아, 일본어 잘하시군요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정말 엑기스입니다. 당연히 있어야죠. 원어민의 mp3 파일은 당연히 있습니다. 기초부터 확실하게 발음을 제대로 익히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니까요. 자주 듣고 따라 읽고 하다 보면 금세 일본어가 외워져 있을 겁니다. 정말 가성비 갑인 부록편입니다. 한 번 더 정리, JLPT N5 일본어 능력시험의 가장 최하위 급수라고 할 수 있지만 이것에 감히 도전해 볼 수 있다는 정말 큰 동기부여를 실어 놓았습니다. 일본어 능력시험 너무 어렵지만은 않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문자표, 문법표입니다. 한눈에 볼 수 있게 히라가나, 카타카나 문자표를 만들었고 한눈에 볼 수 있게 일본어 기초 문법표를 만들었습니다. 이 문법표를 가지고 매번 헷갈리는 문법을 확실하게 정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올인원 페이지입니다. 강의, MP3 정답까지 한눈에 볼 수 있게 올인원 페이지를 구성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목차입니다. 회화적으로 실생활에서 쓰는 일본어로 구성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였습니다. 지금은 목차도 너무 어렵게 느껴지겠지만 어느 순간 이 목차가 너무 쉬워지는 지점이 있을 거예요. 자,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두 가지 이벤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 여러분의 앞으로의 일본어 공부 계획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세 분을 선정해서 일단해 일본어 학습지 제가 직접 사인을 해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 일단해 일본어 학습지를 구매한 후에 영수증 또는 구입했다라는 사진 인증을 저에게 메일로 보내주세요. 클래스 101 사이트에서 지금 성황리에 판매 중인 전자책 일본어 마스터 18개월 테크트리라는 전자책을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지금으로부터 딱 일주일, 일주일 동안만 진행할 거예요. 일본어 초급 탈출을 위한 그 여정, 마지막 여정 저와 함께 해주세요.